다음 이 강입니다. HTML style attribute. Attribute는 속성이라는 의미인데요. 한번 스타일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Brackets로 여시고 Brackets로 가보시면 네, Brackets 스타일 속성 열려 있고요. 그 다음에 번개 표시에서 에이치 공이 강이 지금 열려 있습니다. 스타일 속성은 style equal 하고 주고 속성, 그 다음 땡땡 하고 값을 넣습니다. 스타일은 씨에스에스에서 왔는데 별도의 챕터에서 다루게 되죠. 그래서 간략하게 HTML 속에서 씨에스에스가 어떻게 적용되는지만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색상이 어, background color라는 속성을 줬죠. 그래서 그 body 태그 안에, body 태그는 지금 보, 눈에 보이는 전체 그 영역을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 body 태그 영역의 스타일 속성을 background color를 light gray, 밝은 회색으로 이제 지정하는 화면입니다. 그래서 그 코드들인데 요렇게 여기까지가 지금 스타일로 지정해서 지금 회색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글자의 색깔을 바꿀 때는 이 그 에이치 투 태그, 뭐 P 태그 이런 곳에 들어가서 글자 색을 글자를 이렇게 적었을 때 거기에 style color, 그냥 컬러라고 하면 이제 이 글자의 색을 얘기하게 되겠죠. 그리고 콜론하고 콜론을 하고 그 다음에 값을 입력하게 됩니다. 간단하죠. 그 다음에 font family 해서 글꼴이나 이런 것들을 바꿀 때 여긴 맑은 글꼴이 적용됐는데 이렇게 맑은하고 띄우고 고딕 어, 이렇게 됐는데 여기 띄우면은 별도의 글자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이거 뭐죠? 콤마 콤마 콤마죠. 예, 쌍따옴표 이제 홑따옴표 홑따옴표 하나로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맑은 고딕이라는 글꼴이 적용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가 뒤쪽에 콤마하고 또 찍고, 아, 콤마는 이 밑에 찍 찍는 것을 콤마라고, apostrophe라고 하는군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글꼴을 또 지정하고 또 세 번째 글꼴 지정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 첫 번째 글꼴이 없으면 두 번째 글꼴, 이것도 없으면 세 번째 글꼴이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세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글꼴들을 적어주게 되겠죠. 이 부분도 나중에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폰트 사이즈 조정하시는 방법, 폰트 사이즈 땡땡 뭐 몇백 퍼센트 퍼센트로 지정하는 방법, 팔십 퍼센트 했더니까 에이치 쓰리 태그인데도 굉장히 글꼴이 작게 나온 부분들. 그 다음에 정렬시킬 때 텍스트를 정렬할 때 text align 이렇게 해서 센터 하면은 가운데 정렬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 강 끝나고 삼 강에서 뵙겠습니다.